결혼 소식이 공개된 이유는? 두 사람의 결혼 소식을 처음 알린 주인공은 다름 아닌 서태지 본인. 바로 어제 서태지는 자신의 홈페이지에 글을 올려 자신과 이은성의 결혼 소식을 알렸다. 오랜 친구들에게 오랫동안 기다려온 나의 짝을 찾았어. 그리고 이제 그 사랑하는 나의 짝과 결혼을 하려고 해. 내 아내가 되어줄 사람은 바로 배우 이은성이야. 비록 인터넷을 통해 결혼 소식을 전달했지만 그 내용 안엔 이은성을 향한 서태지의 사랑과 진심이 가득했는데, 이 사실이 공개된 후 현재 서태지의 공식 홈페이지는 서버가 마비된 상태. 이은성 역시 기사를 통해 서태지와 만나게 된 이유를 공개하며 그를 향한 사랑의 감정을 전하고 있다. 더불어 서태지의 이 세 계획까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 자신의 홈페이지를 통해 이은성과의 이 세 계획을 공개한 서태지. 좀 늦은 나이지만 요즘은 온 가족이 함께 지낼 준비도 하고 있고 슬슬 주니어 계획도 세워볼까 해. 내가 과연 잘할 수 있을까 하는 걱정도 앞서지만 그보다 설렘과 행복한 마음이 더 큰 것 같아.